최신 유선 랜카드 PCIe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랜스타의 LS-POECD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듀얼 인텔 랜포트를 탑재하여 망분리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을 제공하며 1Gbps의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쿨링 성능이 뛰어나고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를 내리며 다양한 모드와 기능 덕분에 활용도가 높다고 입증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흡수력과 화장품 먹힘이 좋아서 사용감이 뛰어나며 여러 리뷰에서 효과와 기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긍정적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년 무상 AS로 신뢰도도 높아 데스크탑 유선 네트워크 환경을 강화하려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